아, 이리 줘. 내가 버려줄게.
아, 아니야.
줘. 니네 반에 남자애들 없어? 어떻게 이런 걸 연약한 여자한테 시키냐?
연약한 여자? 나보고 하는 말이야?
참, 난 5번 범우주야. 넌?
난 6반 김초롱.
어? 우리 옆반이네? 반갑다, 김초롱. 너 이름 되게 이쁘다.
정말?
어, 눈이 초롱초롱해서 초롱이구나. 언제든 돈 필요한 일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. 새벽 해결사 범우주! 알았지?
어.
초롱이 너한텐 특별히 잘해줄게. 그럼 또 보자, 초롱아.
어. 내 이름이 예쁘대. 내 눈이 초롱초롱하대.
눈이 초롱초롱해서 초롱이구나.
범우주, 우주야.
좀 전에 새벽초 다닌 친구랑 통화했는데 걔는 지금 우리한테 이겼다고 완전 축제 분위기래.
한심한 것들. 운 좋아서 한번 이긴 걸 가지고.
운도 실력이다 이건가 보지.
그건 기본이 돼 있을 때 얘기지. 우리랑 제대로 붙으면 상대도 안 되는 것들이 우쭐해하는 꼴이라니.
가만히 있으면 우리한테 이겼다고 계속 떠들고 다닐 텐데 그냥 놔둘 거야?
그럴 순 없지. 우리랑 수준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똑똑히 깨닫게 해줘야겠어.
어떻게?
전국 실험대회라. 우리 태양초가 얼마나 대단한지 뼈저리게 깨닫게 해줄 기회인데 말이야.
아, 왜 이렇게 안 닦이지? 아, 이상하네.
신문지로 닦아봐.
원수야.
신문지로 닦아. 깨끗해질 거야.
신문지로? 우와, 정말 깨끗해졌어. 걸레로 닦이지 않던 얼룩이 신문지로 닦으니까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없어지지?
콜로이드.
콜로이드?
유리창 얼룩이랑 신문지 잉크는 둘 다 콜로이드 상태야. 신문지 유리창을 닦으면 같은 콜로이드 성분끼리 엉켜 붙어서 떨어지는 거지.
케미 폭발 과학 로맨스 내일은 실험왕 매주 화요일 저녁 8시.